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신세아입니다. 평택 내 장애 아동들을 위해 부모들이 뭉쳤습니다. 바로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 평택지회가 창립식을 갖고 정식 출범한 것인데요. 창립식 현장 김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일 무봉산 청소년 수련원에서 장애 아동들의 밝은 미래를 보장할 전국장애인부모연대 평택지회의 창립식이 열렸습니다. 에바다학교 학생들의 축하 공연으로 시작된 창립식. 청각장애 등 저마다 장애를 갖고 있는 학생들이 서로 화합해 바구니춤, 태권무 등 멋진 무대를 꾸몄습니다. 창립식에는 김선희 전국장애인부모연대 평택지회장, 윤종술 전국장애인부모연대 회장, 권오일 에바다 학교 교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김선희 평택지회장은 평택 내 장애인 아동들을 위한 부모들의 능동적인 활동이 필요하다고 느꼈다며 창립 배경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스스로 찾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이 장애인 부모연대 경기지부 평택지회를 창립하게 되었고요.
장애인 인권 발달을 위한 밑바탕이 될 전국장애인부모연대 평택지회의 출범을 축하한다며 축전을 보내온 유의동 국회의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축하와 응원 속 힘찬 출발을 한 전국장애인부모연대 평택지회는 앞으로 평택장애인 정책에 기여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전국장애인부모연대 전신인 전국장애인교육권연대는 지난 이천칠 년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을 제정한 바 있는데요. 이런 전국장애인부모연대 평택지회가 정식 출범하면서 지역 내 장애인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의 긍정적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ybc 뉴스 신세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